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널널한 개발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오후 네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어, 칠월에 제가 Java 공부를 하느라 좀 바빴죠. 뭐 개인적인 다른 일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학습 계획에서도 이제 Java 공부가 이제 핵심이었습니다. 어, 우리의 이제 그 목표는 제가 이제 백엔드 개발자로서 취업한다라는 가상의 목표를 세웠었죠. 우선은 언어 부분은 제가 보기에는 뭐 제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됐겠다 싶은 수준까지는 된 것 같아요. 이제 남은 건 뭐냐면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역시 이제 복습이 될 텐데, 이 복습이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질 예정이냐면 제가 뭔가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하겠죠. 그러면 사실은 언어 공부를 했다고 해서 이걸 제가 한 번에 다 암기까지 할 수는 없잖아요. 이건 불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프로젝트 수행 과정에 아, 그게 뭐였더라? 이제 기억이 이제 제 기억 속에, 제 학습 속에 뭔가 이제 구멍난 부분들이 있겠죠. 그걸 이제 책을 다시 찾아보고 복습하는 과정에서 메꿔 나가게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빨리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제 스프링 공부를 끝낸 다음에, 정확히는 이제 저는 스프링 부트를 할 것 같은데, 요 공부를 끝낸 후에 예, Java에 대한 복습은 이어질 것 같습니다. 근데 웹 서비스를 이루는 것의 핵심 축은 당연히 이제 제일 중요한 것으로 보는 건 저는 이제 데이터베이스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통신 프로토콜이죠. 인프라에 해당되는 것 중에는 이제 티씨피아이피 프로토콜을 베이스로 이제 HTTP가 작동하는 것이 대단히 중대한 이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이미 좀 알고 있는 바가 있죠. SQL 공부는 너무 오래전에 하고 기억조차 나지 않는 경향이 있어서 이 부분을 지금 해야 되겠는데, 그래서 팔월 한 달 동안에는 제가 이 두 가지 공부를 병행하고자 합니다. 어, 일정이 좀 타이트할 수도 있고 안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우선은 지금 당장 추진하려는 거는 우선 디비 공부부터 빨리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재를 선정을 했는데 제가 미리 말씀드릴 거고, 아, 광고 아닙니다. 그리고 책 추천도 아니에요. 제가 지금 이 책을 추천한다 이런 게 아니고 이 책으로 공부하겠다 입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? 아직 제대로 책도 안 봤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책을 추천하는 것으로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그 권해주셨던 책이 요 두 권이었어요. Real MySQL 팔 점 영 요거 원, 투하고 이것이 MySQL이다, 뭐 요 책이 좋겠다라고 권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요 두 가지 책을 지금 보려고 하고 있고, 우선 동영상 강좌는 제가 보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안 볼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고, 필요하다면 찾아보는 방식을 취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제가 핵심으로 두고 있는 건 결국은 이제 에스큐엘문 그 자체입니다.
이 SQL문 문법도 지금 사실 지금 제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제가 기억나는 거는 뭐, 네, select문 정도 조금 생각하고 있고, 기억나고요. 이 정도나 간신히 알고 있고, 뭐, insert문 정도, 뭐, 아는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뭐 인덱스 걸고 뭐하고 이런 게 이론적으로는 제가 알고 있는데, SQL 문법조차 제가 기억도 제대로 나지 않고 있는 사, 안, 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, 예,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교재를 두 권을 선정한 거는 얘는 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입문용으로 이걸 쓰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교보문고 가서 제가 책을 좀 넘겨보다가 이 책으로 일단 구매를 했고요. 그래서 팔월 중에는 일단 이, 이것이 마이에스큐엘이다를 제가 최대한 빠른 속도로 공부한 다음에 이걸 이제 교재로 정리를 좀 하고, 어, 그렇게 해가지고 이걸 제가 영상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Real MySQL 같은 경우는 요거는 좀 넘겨서 보긴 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거는 이제 아직 구매도 안 했어요. 어쨌든 얘도 이제 구매를 좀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제가 어떤 책으로 어떻게 공부해서 가는 게 좋겠더라, 제 입장에서 의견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어요. 네, 별로 없는데 어쨌든 이제 저는 이제 에스큐엘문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, 가급적이면은 사실 Java 공부할 때는 제가 실습 거의 안 했거든요. 에, 몇몇 예제들 중요하다고 보이는 것만 좀 작성해보고 확인해보고 이럴 용도로 활용을 했었고, 근데 MySQL 같은 경우는 요런 이제 SQL 문법은 이거는 제가 좀 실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경험이 이제 하도 일천하다 보니까 네, 어쩔 수 없이 실습이 좀 많을 것 같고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예상하고 있는 거는 약 한 일주일 정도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일주일 정도 MySQL 공부한 다음에 이제 그것들을 정리해서 네, 교재로 만들고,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의 교재를 만들고 이걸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Real 마이에스큐엘은 뭐 다루도록 할게요. 그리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개인적으로 이제 이 책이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그 Java backend다 그러면은 뭐 다들 뭐 스프링으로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까? 뭐 스프링이든 스프링 부트든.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나오는 어떤 용어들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Annotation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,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그 중요하게 작용을 할 텐데, 그러니까 소위 이제 엠브이씨 디자인 패턴에서 이 C에 해당되는 이제 제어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HTTP 기반으로 request가 발생하면 이것이 컨트롤러로 작용하는 트리거가 되어주죠.
뭐 제 생각에 저는 뭐 제가 뭔가 만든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프로젝트 자체를 아마 이게 REST 에이피아이 서버 기반으로 만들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이제 웹의 어떤 지유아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완전히 이제 그 백엔드의 어떤 그 인프라 부분하고 이거 분리해 가지고 이거를 나눠 가지고 아예 설계를 따로 가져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유아이 부분은 일반적인 웹도 있지만 피씨 웹, 피씨 웹도 있지만 어 뭐라 그럴까요? 그 모바일 부분도 있죠. 어, 이쪽에서도 뭐 가-, 결과적으로 이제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작동하게끔 구현해 두면 뭐 하이브리드 어플리케이션을 마-, 형태로 만든다든지 나중에 뭐 이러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요런 형태입니다. 뭐 그거는 이제 제 머릿속에 그려져 있는 대략적인 얘기고 정확히 정의된 건 없죠. 아무튼 여기서 HTTP라는 프로토콜에 대해서 일정 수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야 나중에 이제 그 뭐라 그럴까, 에러 상황에 대처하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, 어떤, 어떤 구조의 특성을 이해하고 용어의 어떤 깊은 의미를 이해할 때, 예, 이러한 베이스 이론이 충실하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게 지금, 예, 이 책에 뭐, 예, 이 책 말고 이제 저는 옛날에 다른 책을 봤었는데 요걸 다시 보면서 역시 저는 이제 복습을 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현재 저희가 이제 교재로 선정한 것들이 이렇고, 뭐 어떻게 하겠다, 오늘 이 정도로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아무튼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은 이런 내용들이 될 것이다. 그리고 다만 이제 그 뭐 Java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, 제가 Java 공부했다고 Java의 어떤 무슨 기본적인 문법을 가지고 뭐 길게 나열하거나 이러지 않았잖아요. 특히 이제 뭐 garbage collector가 어떻고 뭐 제이브이엠이 어떻고 이런 걸 중점으로 다뤘었는데, 몇몇 의도가 있었어요. 여러 의도도 있었고 제 생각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했던 건 제가 관심 가는 게 그랬어요. 제이브이엠에 꽂혀가지고 네, 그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된 건데, 어떤 분께서 저한테 이제 독하게 Java를 써달라는 말씀을 이제 농담 반 진담만 하시던데요. 아마 제가 Java 관련돼서 만약에 뭔가를 쓰게 된다면 이런 부분 열심히 파가지고 쓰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완전히 C, C 플러스 플러스 개발자 입장에서 Java를 논하는 거죠. 어, 굉장히 안 팔릴 것 같은 느낌이 마구 들지 않습니까? 아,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래도 뭐 그냥 저는 저 생긴 대로 살려고요. 뭐 남들이 좋아해 주시면 다행인데, 네, 그게 아니어도 뭐 어떡하겠어요. 제가 생겨먹은 게 있다인데 <laughs> 열심히 제 색깔대로 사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. 어쨌든 좀 두서없이 좀 학습 계획을 말씀을 드렸고요. 이런 형태로 앞으로 영상이 올라갈 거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, 어, 휴가 시즌이죠. 네, 그 저도 뭐 한 이틀 정도 쉬었습니다. 그 칠월 말부터 좀 쉬었었는데, 예, 팔월 이제 조금 곧 입추죠. 곧 입추입니다.
다시 또 학습 모드로 돌아가서 열심히 영상도 만들고 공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계속 올릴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올 겨울이 오기 전에 네, 당연히 이제 백엔드 개발자로서의 모습을 제가 갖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